한여름에 더위가 한창이던 어느 날 주인공 수미는 체중 관리에 진심인 친구 미영이와 함께 동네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다. 수미는 그동안 집에서 체중 관리에 실패한 스스로를 자책하며 미영이 가지고 있는 비법을 알고 싶어 했다. 미영은 차 한 잔을 시켜놓고는 차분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수미야, 난 항상 체중 관리할 때 간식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게 작은 차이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크게 작용해. 수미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영의 말을 귀담아 듣기로 마음먹었다. 미영은 먼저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가장 먼저 과일이 정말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어. 예를 들어 사과 한 조각은 포만감도 주고 칼로리도 낮아. 그리고 딸기도 좋아. 딸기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거든. 수미는 갑자기 사과의 아삭한 맛이 생각나 입안에 침이 고였다. 미영은 차를 한 모금 마시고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그 밖에도 견과류를 선택할 수 있어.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호두나 아몬드는 심장 건강에도 좋고 약간의 포만감도 준단다. 주의할 점은 하루에 작은 한 줌 정도로 제한하는 거야. 수미는 견과류 봉지를 지나치게 자주 열고 닫은 기억이 떠올라 웃음을 지었다. 미영은 웃으며 계속했다. 만약 단 게 너무 당길 때는 다크 초콜릿을 조금씩 먹어보는 것도 괜찮아. 코코아 성분이 높을수록 좋아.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조금씩 즐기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 다크 초콜릿의 쌉쌀한 맛을 떠올리며 수미는 이제 진정으로 간식을 새롭게 선택해볼 용기가 생겼다. 미영의 설명은 끝도 없이 이어졌다. 그리고 스무디도 종류에 따라 꽤 건강한 간식이 될 수 있어. 우유 대신 아몬드 밀크나 두유를 사용하고 당분은 최소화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비타민이나 미네랄도 챙길 수 있고 기분 전환도 돼. 수미는 미영이 제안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메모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미영이 말하는 다양한 스무디 조합에 흥미를 느끼며 언젠가 한번 만들어 보리라 다짐했다. 미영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주처를 공유했다. 결국에는 적당히 먹고 활동량을 늘리는 게 가장 중요해. 만약 낮에 간식을 자주 먹었다면 저녁에는 조금 더 걸어본다던가 하는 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거야. 수미는 체중 관리가 곧 균형이라는 점을 이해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미영과 수미는 그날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고 수미는 미영의 조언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체중 관리는 단순한 일이 아니지만 건강한 간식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 그 시작임을 깨달은 것이다. 그날 이후로 수미는 더 이상 체중 관리에 실패하지 않았다. 미영과의 대화가 계기가 되어 그녀는 자신만의 간식 루틴을 만들었고 자연스럽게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시작했다. 두 번째 이야기. 영양에 대한 대화가 항상 오가는 누트리빌의 넓은 교회에서 건강과 웰빙은 주민들이 매일 나누는 대화의 주제였다. 가장 열정적이고 목소리 큰 주민 중 두 명은 상쾌한 요가 강사인 엠마와 과학과 사실에 특히 관심이 많은 실용적인 교사인 데이비드였다. 두 사람은 해가 떠오르기 전 아침 산책을 하며 즐긴 대화 중 하나에서 영양 신화에 대해 깊이 논의하게 되었다.
엠마는 유주얼한 열정과 이야기 솜씨로 시작했다. 데이비드, 최근 영양에 대한 열 가지 신화라는 기사를 봤어. 우리가 음식과 건강에 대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 생각하게 됐어. 데이비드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흥미롭네. 어떤 신화가 가장 인상 깊었어? 엠마는 순간 멈추고 호숫가에 미끄러지는 오리들을 보며 깊이 생각했다. 글쎄, 모든 지방은 당신을 살찌게 한다는 믿음이 있었어. 사실 모든 지방이 같은 것은 아니더라고. 아보카도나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이 우리 몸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래서 가끔 땅콩버터를 한 숟가락 더 먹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덜 느끼게 되었지. 데이비드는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얘기네. 학생들에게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에 대해 가르치는데 많은 아이들이 모든 지방이 적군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다른 발견이 뭐가 있었어? 엠마는 흥분을 감추지 못한 채 계속 말했다. 아, 디톡스 다이어트에 대한 재미있는 내용도 있었어. 요즘 얼마나 인기 있는지 알지? 그런데 사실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해독 시스템을 가지고 있대. 간과 신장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어서 대부분의 디톡스 다이어트는 필요 없다는 거야. 아, 맞아. 우리 커뮤니티 센터에서 디톡스 cleanse 세미나를 열었을 때가 생각나. 건강 혜택보다는 경험 판매가 더 중요한 것 같았어. 데이비드는 회상했다. 두 사람은 저녁 늦게 먹는 것이 체중 증가를 초래한다는 잘못된 이해와 저탄수화물 다이어트의 과도한 미화 등 다양한 신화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의 경험을 나누었다. 엠마는 과일 섭취가 마법 같은 건강의 비결이라고 믿었던 경험을 나누었고, 데이비드는 비선수에게도 꼭 필요하다고 믿었던 단백질 쉐이크에 대한 젊은 시절의 집착을 이야기했다. 그들이 경로를 돌아 복귀했을 때 매일 아침 번화한 농산물 시장이 차려지고 있었다. 신선한 농산물의 향기에 커피의 아로마가 어우러져 그들의 통찰력 있는 대화가 마무리되기에 안성맞춤인 환경이었다. 엠마, 이런 대화가 정말 이곳에 사는 것을 더욱 소중하게 여겨지게 해. 데이비드는 깊이 생각하며 말했다. 우리가 손끝에 많은 정보가 있지만 매혹적인 헤드라인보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간과하기 쉽지. 정확히 그래. 데이비드, 이러한 정보에 대해 알고 우리가 읽는 것을 의심하고 그리고 우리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해. 엠마는 결론 지으며 말했다. 더 많은 긴 산책과 신화를 깨는 이야기들이 있기를 바라자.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길로 가며 다가오는 건강 및 웰빙 박람회에서 깨달은 지식을 나누기로 결심했다. 엠마는 균형 잡힌 식단에 대한 대화 세션을 이끌기로 했고, 데이비드는 신진대사 복잡성을 설명하는 실험을 계획하기로 하여 영양 신화 속에서 진실을 밝히는 것에 헌신했다. 세 번째 이야기. 한때 뉴욕이라는 분주한 도시에 클라라라는 젊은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규모 기술 회사에서 소프트웨어를 코딩하고 프로젝트의 원활한 운영을 보장하는 일을 하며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뛰어난 기술에도 불구하고 클라라는 종종 머리가 몽롱하고 불안 증세로 힘들어했으며 이를 자신의 직업의 빠른 속도 탓으로 돌렸습니다.
어느 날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던 중 클라라는 장 건강과 정신 명료성의 연결에 대한 팟캐스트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흥미를 느낀 클라라는 장뇌 축이라는 세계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인간의 장이 두 번째 뇌라고 불리며 전반적인 웰빙에 중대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클라라는 장이 수조 트리온의 박테리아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소화, 면역 기능 및 정신 건강에 결정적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매료된 클라라는 자신의 식습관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해결책을 찾기로 결심한 클라라는 영양사와 상담하게 되었고 그는 장내 세균의 불균형이 불안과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양사는 건강한 장 미생물을 키우기 위해 섬유질, 발효식품 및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클라라는 요거트, 김치, 케피어와 같은 식품을 식단에 추가하고 과일과 채소의 섭취량을 늘리도록 조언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장 생태계를 방해할 수 있는 가공식품과 설탕의 소비를 줄이도록 격려받았습니다. 이 새로운 통찰에 따라 클라라는 자신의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기 위한 길을 나섰습니다. 그녀는 장을 영양하는 데 집중하며 식사 계획을 세우고 음식이 자신의 정신 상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기록하기 위해 음식 일기를 작성했습니다. 날들이 주로 변해가기 시작했고 클라라는 미세한 변화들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덜 혼탁해지고 불안 증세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복잡한 프로젝트를 명료성과 창의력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인 변화가 반복될수록 클라라는 장 건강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지역 지원 그룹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개인적인 경험과 통찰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그녀의 이 생활 방식에 대한 헌신을 더욱 강화시켰으며 그녀는 점차 장 건강의 지지자가 되어 동료들, 친구들, 가족들과 그녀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곧 클라라의 장 건강에 대한 열정은 직장 환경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사무실에서 웰빙 워크숍을 조직하여 동료들에게 식단이 정신 명료성에 미치는 영향을 교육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큰 호응을 얻었고 사무실 카페테리아는 곧 더 건강한 메뉴 옵션으로 변모했습니다. 클라라의 이야기는 장 건강이 정신적 웰빙에 미치는 깊은 영향을 증명하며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식습관을 다시 생각해 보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클라라는 계속해서 번창하며 자신의 여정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단순한 팟캐스트가 그녀를 영양과 정신 건강이 교차하는 세계로 이끌었는지를 감탄하며 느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장내 연결의 중요성이 증가하는 인식을 보여주며 정신 명료성을 위한 열쇠가 내부 생태계에 복잡한 균형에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때 아침 식사는 그저 토스트 한 조각과 잼 혹은 시리얼 한 그릇으로 끝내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아침 식사를 좀 더 균형 잡힌 식사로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몇 가지 인기 있는 아침 식사 아이디어를 소개하고자 한다. 첫 번째 아이디어는 단백질과 섬유질 가득한 스무디 볼이다. 이 아이디어는 바쁜 아침 시간에도 빠르고 쉽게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다양한 과일과 채소, 그리고 단백질 가루를 믹서에 넣고 갈아냈다가 볼에 담아낸다. 이후에 그 위에 그래놀라, 치아씨드, 아몬드 등의 토핑을 추가하여 포만감을 더한다. 스무디 볼의 좋은 점은 계절에 맞는 과일을 사용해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여름에는 망고와 코코넛 밀크로 트로피컬 스무디를, 겨울에는 사과와 시나몬으로 따뜻한 맛을 느낄 수 있다. 두 번째는 오트밀 바나나 팬케이크이다. 전통적인 팬케이크보다 더 건강한 대안으로 밀가루 대신 귀리 가루와 바나나로 만들어진다. 이 팬케이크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하여 아침을 든든하게 채워준다. 여기에 아몬드 우유를 사용함으로써 칼로리를 줄일 수 있고 메이플 시럽 대신 꿀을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할 수 있다. 심지어 믹서기로 간단하게 반죽을 만들 수 있어 시간 절약에도 좋다. 세 번째는 아보카도 토스트인데, 이는 예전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아침 식사로 건강한 지방의 대표 선수 아보카도를 활용한 것이다. 토스트 위에 아보카도를 으깨 얹고 그 위에 토마토 슬라이스나 삶은 달걀 혹은 훈제 연어 등 다양한 재료를 얹어 입맛에 따라 다채롭게 즐길 수 있다. 아보카도의 부드러움과 재료들의 신선함이 조화를 이루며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디어는 한국식 김밥 슬라이스이다. 일명 아침 김밥으로 불리는 이 아이디어는 전통적인 김밥의 맛과 풍미를 살리면서도 손쉽게 아침에 먹을 수 있도록 변형하였다. 밥 대신 현미를 이용하고 속재료로는 계란, 당근, 오이, 시금치 등 각종 채소를 넣어 다채로운 색감과 영양을 함께 챙길 수 있다. 시간 절약을 위해 전날 미리 만들어둘 수도 있으며 아침에 간단히 자르기만 하면 된다. 이와 같은 아침 식사 아이디어들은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는 현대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조금의 노력을 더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아침 식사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시작된 하루는 마음까지 만족스럽게 만들 것이다.